사람은 누구나 아픈 것을 싫어하죠. 조금이라도 고통을 맛보고 싶지 않죠. 그리고 넓은 집, 멋진 차, 새로 나온 명품 옷, 고급 식당, 우리를 즐겁게 하는 것만 내 주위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합니다. 조금이라도 더 행복해져야 하고 조금이라도 더 즐거워해야 하죠. 내가 직접 체험하지 않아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간접적으로나마 쾌락을 얻고자 휴대폰을 만지작거리지 않습니까? 산업화된 현대사회는 마이너스 성장에 매우 민감합니다. 더 즐거워지고 더 행복해져야 한다에 집착해서 도파민으로 가득 찬 세상이 되었죠. 개구리가 도약하기 위해서는 잠시 뒤로 물러났다가 점프를 합니다. 때로는 뒷걸음질 쳐서 손해보는 것 같은 상황이 오히려 도움이 될 때가 있죠. 하지만 단기간의 성적만을 바라보면 뒷걸음질과 점프를 위한 움츠림은 어리석은 행동으로 간주됩니다. 기분 나쁘고 우울해지는 것이 나쁘기만 할까요? 이것은 뜨거운 물이 닿으면 어서 피해라 라는 마음의 신호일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쾌락의 자극이 많아진다고 해서 더 행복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고통과 쾌락을 느끼는 뇌의 부위가 똑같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기쁜 경험도 있고 기분 나쁜 경험도 있습니다. 씨줄과 날줄이 서로 얽혀야 입을 만한 옷이 만들어지죠. 벽돌도 서로 엇갈려 쌓아 올려야 튼튼한 성이 완성됩니다. 고난을 이겨내는 노력과 그에 따른 열매인 성취감이라는 진정한 쾌락은 서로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음과 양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듯이 말이죠. 하지만 양, 플러스만을 강조하는 현대사회에서 음양의 조화, 고난과 행복의 조화는 깨지기 쉽습니다. 겉으로 좋아 보이는 즐거움은 자꾸 접하려 하고 힘든 것은 피하든지 다른 자극을 통해서 없애버리려 하죠. 하지만 여기서 큰 문제가 생깁니다. 뇌는 쾌락과 고통을 같은 부위에서 느낀다고 했죠. 쾌락만 추구하다 보면 고난이 딸려옵니다. 동반자이기 때문이죠. 쾌락이 커지면 고통도 커집니다. 쾌락에 민감해지면 고난에도 민감해지기 때문입니다. 도파민 중독은 음식, 마약, 에스엔에스 같이 중독의 대상이 바뀔 뿐 근본적인 대책이 되지 못합니다. 산이 눈앞에 나타나면 돌아가지 마십시오. 그게 지름길일 테니까요. 다리가 뻐근해도 조금 더 높이 올라가면 더 넓게 보이고 안 보이는 것도 보입니다. 고통과 직면하십시오. 그렇다면 진정한 행복이 다가올 겁니다. 과잉 자극보다는 조금 모자란 것이 낫습니다. 현재의 필요한 가난은 내일의 진정한 풍요로움을 가져다 줄 겁니다. 올바른 식습관, 운동, 수면 습관, 절주와 금연. 당장의 효과가 없어 보여도 몇 주만 유지하면, 고통을 견뎌내면 진짜 보상이 당신을 기다릴 것입니다. 당신이 만들어갈 세상은 지금 흘린 진정한 땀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니까요.